그림과 같이 좌표평면 위에 모든 변이 X축 또는 Y축에 평행한 두 직사각형 ABC, E, F, G, H가 있다. 기울기가 M인 한 직선이 두 직사각형 얘와 얘의 넓이를 각각 2등분할 때 12m의 값을 구하시오. 그러면 여기에서 써놓은 것과 같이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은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야 한다 라는 정의와 걸맞게 우리는 제일 먼저 해야 할 일, 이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날 때 이렇게 이렇게 X자에서 여기 말하는 거예요. 이 값을 구하려면은 A와 C의 중점을 구하거나 B와 D의 중점을 구하거나 둘 중 하나죠. 그러면 직사각형 A, B, C, D의 두 대각선의 교점을 M1이라고 할 때 M1을 A와 C로 구하겠습니다. 중점 공식 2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C는 4, 2분의 7 플러스 마이너스 1 해서 M1의 좌표는 1,3 맞죠? 그 다음에 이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교점은 얘랑 얘를 활용해서 중점을 구하거나 F랑 H를 사용해서 중점을 구하거나 똑같죠? 그러면 우리는 E랑 G, 얘랑 얘 사용해서 해줄게요. 똑같이 M2라고 하겠습니다. M2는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1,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1 해가지고 M2의 좌표는 마이너스 1, 뭐죠? 0이죠. 그러면 얘네 둘의 이 M1과 M2를 모두 지나는 직선을 우리가 만들어주면 기울기 M을 구할 수 있겠죠? 기울기 M을 구하는 공식 M은 얘랑 얘 좌표들 이용해서 X축끼리 빼고 Y축끼리 뺀다 해서 2분의 3이 나옵니다. M은 2분의 3이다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12m은 12 곱하기 2분의 3 해가지고 18이 된다. 18이 된다. 따라서 답은 18이구나.